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보석 삭제 후 노아이템전 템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하게 말해서 제가 템 세팅을 하기 전에 앞서 말씀드릴 내용은 노템전 세팅은 되게 간단해요. 어떻게 간단하냐면 각자 가지고 있는 연금에서 추대가 가장 높은 템을 찾아가지고 여기 필터 있죠? 착용 부위 헤어 최대증 있는 것 중에서 제일 높은 거 아무거나 끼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노템전 템 세팅이 끝이긴 한데 보석 삭제 후에 이게 생긴 후로 추대가 더 높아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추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는 추대를 조금 낮추고 장애물 회피를 높이는 템 세팅들이 많이 유행을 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분노아린이 개인적으로 쓰는 장애물 회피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캐릭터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템전 캐릭터는 어떤 특정 캐릭터가 좋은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대시 점프할 때 가장 손에 맞는 캐릭터 아무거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연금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할게요. 헤어는 이번에 보석 교환소에서 파편 소모 보상에서 얻을 수 있는 백염의 불꽃 헤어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는 팅모에다가 추대에다가 회피에다가 수속 머리까지 있는 이런 <laughs> 사기적인 헤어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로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즘 노템전도 팅모 메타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머리. 뭐니 뭐니 해도 제약이 가장 좋죠? 이때는 사람 취급받는 러스트입니다. <laughs> 제약을 만드는 순위에는 한참 후순위긴 한데 노템전에서는 그나마 쓸만하네요. 파티안티아도 같은 능력치니까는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없으신 분들께서는 머리 중에서 장애물 회피나 추대를 주는 템 아무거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상의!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프린팅 마원 점퍼라고 옛날에 체이서 이벤트 때 얻을 수 있는 상의예요. 상의만 끼는데도 넘감 5%와 1회 회피 5%를 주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쓰고 있습니다. 얼굴은 이번에 차원관리국 이벤트를 열심히 하셨으면 여러분들은 흰시아의 달빛 안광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. 종랜템으로도 쓰이는 템이죠? 이게 진짜 얼굴 부위에서 지금 1tier를 먹고 있는 거니까는 꼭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의는 타락한 영광의 갑옷이라고 해가지고 분노와 추대를 주는 이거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없으신 분들께서는 닥터의 블랙 하의 있죠? 연금제 만들어서 2차까지 만든 다음에 전설로 만들어주시면은 비슷한 효과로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머플러. 지옥의 불꽃 머플러가 종랜 1tier 템이라고 하면은 노템전 1tier는 지옥의 푸른 불꽃 머플러죠? 이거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없으신 분들께서는 백염의 불꽃 머플러라고 지옥의 푸른 불꽃 머플러랑 능력치가 똑같습니다. 있으시면은 이거 껴주시면 돼요. 신발은 프라이드가 더 좋긴 하거든요. 능력치면으로는 프라이드가 1회피 25%여가지고 5%가 더 높아서 더 좋다고 한 건데 제 템 세팅을 하면은 1회피 100%가 넘어요. 105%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5%를 줄이고 넘감 5%를 더 챙길 수 있는 카리타스를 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없으신 분들께서는 백염의 불꽃 슈즈. 백염의 불꽃이 되게 잘 나왔네요, 아이템들이. 백염의 불꽃 이거 껴주시거나 장애물 덕지덕지 붙어있고 착판증 착지증 있는 신발 아무거나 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손! 슬로스 아니면은 후마니타스. 손 부위는 능력치가 똑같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고, 아니면 이번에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마몬의 손, 재 이런 거라든가 타락한 신념 뭐 이런 거 이제 장애물 붙어있는 손 아무나 껴주시면 돼요. 대체템은 어떻게 찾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템 중에서 장애물 회피가 가장 많이 붙어있는 거 껴주시면 돼요. 그다음 손목, 노템전 같은 경우는 대부분 분노를 쓰는 일이 적기 때문에 분변이 빠른 것보다 넘감이 붙어있는 마법룬 에어로 뱅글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 분노 쓸 일이 없어가지고요. 블루 플로라 뱅글러? 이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이거는 사람 취향이에요. 저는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대시 발판이 딱 루트에 맞게 최적화되어 있는데 대시 발판 지속 시간 증가가 높아지면은 타이밍이 안 맞아서 예를 들어서 피터팬 마지막 대시 발판 2연속으로 나오는 구간 있죠. 거기 구간이 한 번밖에 안 타지거나 그런 요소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렇게 막 선호하진 않아요. 근데 나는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껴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펫! 펫은 제가 말씀드렸죠, 여러분들. 제약 만들 때 순위 1순위가 부스터고 2순위가 MB였던 거 MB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MB가 노템전에서 그냥 다 씹어먹어요. <laughs> 수속 붙어있지, 장애물 3가지 능력치 다 싹 다 붙어있지, 분노 회피 있지, 추대 주지, 착지증도 주지, 진짜 완수템입니다. 무조건 챙겨가주세요. 없으신 분들께서는 후밀리타스 껴주셔도 되는데 보시다시피 1회피 5%도 낮고 분노 회피도 없어요. 개인적으로 저는 후밀리타스보단 MB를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. 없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찾아가지고 <laughs> 장애물 덕지덕지 붙어있는 펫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등은 이제 차원관리국에서 얻을 수 있었던 신시아의 달빛 장광 이거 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걸 끼는 이유는 1회 회피와 대시 발동, 1회 회피랑 대시 발동이 장애 능력치 중에서 가장 좋은 두 개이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개가 다 있는 신시아의 달빛 장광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없으신 분들께서는 이번에 백염의 불꽃 날개도 끼시면 되고, 아니면은 아니면 콘슐레스 망토도 괜찮고요. 대체할 수 있는 템은 되게 많기 때문에 일어나는 시간 감소 말고 회피가 붙어있는 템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스페셜 차원관리국에서 얻을 수 있었던 장애물 회피 3%짜리를 주는 리틀 우주선을 껴주도록 할게요. 이번에 바우납에서 얻을 수 있는 흙 묻은 멍뭉이, 이것도 1회 회피가 붙어있고요. 뭐 등등 이제 회피 붙어있는 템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장애물 1회 회피가 100% 딱 맞추는 템 세팅이기 때문에 이거 말고 리틀 우주선 껴주도록 할게요. 부스터 설명은 따로 안 할게요. 그리드, 인두스트리아 둘 중에 아무거나 껴주세요. 자, 아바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바타는 솔직히 말해서 종랜 템 세팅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풀세트를 끼는 세인트 크리드, 슈트, 슈즈, 글러브, 헤어 4종 세트 있죠? 저는 이걸 껴주도록 할게요. 이걸 다 같이 끼면은 장애물 회피 5%를 주기 때문에 회피를 더 건질 수 있습니다. 머리는 옛날에 개발자 페스티벌 작년에 얻을 수 있었던 건데 100일 말린 꽃 화관이라고 장충대 1%를 주는 머리템이 있어요. 이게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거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없으신 분들께서는 아바타 전용 머리 해가지고 장애물 붙어있는 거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없으신 분들께서는 밤하늘빛 너울 같은 추대템을 껴주셔도 돼요. 자, 그 다음에 얼굴 샤인 글리스터 마스크라고 해가지고 차원관리국에서 얻을 수 있는 템입니다. 이걸 끼시면은 장애물 충돌 2%를 얻을 수 있어요. 없으신 분들께서는 다크 글리스터 마스크 추대 2% 주는 거 이런 걸 껴주시거나 이걸로도 대체해도 되겠다.
다음에 이제 목 고정입니다. 체셔 고양이 아니면은 천년서리 여우, 플레르 가든 머플러, 살라키아 머플러 이렇게 4개 중에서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손목이랑 부스터는 묶어서 할게요. 다크니스 부스터와 소울을 같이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두 개가 장충대 1% 주기 때문에 굉장히 노템전에서도 좋아요. 펫! 펫은 원탑이죠? 스위코스 펫. <laughs> 이게 없으면 템 세팅이 힘들어요. 없으신 분들께서는 상점에서도 스위코스 상자 할인해가지고 이렇게 팔거든? 이렇게 할인할 때 다 사놓으세요. <laughs> 저는 진짜 다른 건 둘째치고 스위코스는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등! 작년 17주년 때 1년 전쯤에 얻을 수 있었던 벤시의 날개를 껴주도록 할게요. 벤시의 날개가 보시면 추진력 5%와 장충대 3%를 주기 때문에 이거 껴주시면 되고, 등템도 이제 여러분들 보셨다가 장애물 혹은 추대템이 있는 거, 그 추진력 5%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. 추진력 5%가 이 아바타 등의 핵심 능력치기 때문에 추진력부터 보시고 그 다음에 장애물, 그 다음에 그것도 없으면 추대, 이런 식으로 보셔서 있는 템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스페셜은 장애물 능력치를 주는 아바타 스페셜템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바우나비에서 얻을 수 있는 마린스타 보틀 이걸 껴주도록 할게요. 추대 2%나 주고 좋네요. 심볼은 추대 5% 주는 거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는데, 심볼 중에서는 역시 암흑이 깃든 심볼 추대를 8%나 주기 때문에 이게 가장 좋죠. 저는 이거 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스탯 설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똑같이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대체증은 3개 찍어주고 추대를 깎는 대신에 추진력을 10%를 올려줬어요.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점대를 쓸 줄 알면은 저처럼 찌는 게 맞는데, 만약에 난 점대를 쓸 줄 모른다 하시면은 반대로 이렇게 추대로 5개를 찍고 추진을 2개만 찍어주셔도 돼요. 저는 이제 점대를 쓸 줄 아니까는 점대를 이렇게 다 찍어주고요. 1회피는 이미 100%에서 필요 없고 나머지 세팅은 이제 딱히 노템전에 필요한 템 세팅은 아니기 때문에 넘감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총 스탯이 봐봐 여러분들, 추대를 빼고 장애물 회피 세팅만 해도 추대가 121%나 나와요. 제가 이래서 장애물 회피 세팅을 한 겁니다. 추대 121%에다가 추진력 45%, 분노 160, 분집 155에다가 장애물이 가장 중요하죠? 그냥 회피 23%, 장애물 1회 회피 100%, 장충대 23%, 넘감 81%입니다. 템 세팅을 이렇게 사기적으로 맞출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확인하셔서 저처럼 템 세팅 하시면은 사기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껴가지고 장애물이 얼마나 잘 터지는지 한번 보자. 일단 첫 번째 장애물은 바로 씹는 거니까 막 통과. 야, 넘어지고 일어나는 속도 81%니까 좀 빠르다. 야, 근데 장애물 안 터지는데? <laughs> 야, 근데 이게 넘감이 진짜 빠르다. 이제 잘 터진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이게 그냥 평균을 따지면은 평균적인 능력치로는 이 정도면 두 번에 한 번은 씹는다. 야, 씨. 막 연달아 이제 세 번도 터지고 막 그러네요. 연달아 두 번 터지고. 야, 방금 3개인가 4개를 한 번에 통과하지 않았어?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면은 사기적이게 노템전을 진행할 수 있어요. 야, 넘감 81%가 진짜 크다. 나르시스를 한번 껴볼까? 나르시스도 빨리 일어나지는지 한번 봐야겠다. 나르시스가 넘어지는 속도 제일 느리지.
<laughs> 나르시스도 빠른데? <laughs> 야, 81% 미쳤다. <laughs> 존나 웃기네 이거. 얘 원래 얘 이렇게 빨리 일어나냐? <laughs> 자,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노아이템 전 템 세팅은 저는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또 유튜브 댓글로 이제 궁금한 사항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보는 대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등. 이 등이 내가 끼고 있는 등 이름이 뭐니? <laughs> 잠깐만. 그 편집자님, 그 편집.